예, 안녕하십니까. 부산백병원 비뇨의학과 민권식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칼럼니스트 윤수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가 하나 있는 40대 주부입니다. 섹스리스는 아니지만 잠자리를 가질 때 아무런 느낌 들지 않아 고민입니다. 집중도 잘 안 되고요. 어쩌면 처음부터일지도 모르겠네요. 그래도 연애할 때는 스킨십을 하면 달아오르는 느낌이 있었는데 요새는 정말 그런 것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남편에게 말하자니 상처받을 것 같고 자위라도 해야 하나요? 자위라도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여기 먼저 태클을 걸고 싶고, 불감증일까요?
글쎄, 이 불감증이라는 단어가 너무 광범위하게 쓰이는 데 반해서 일반인들은 불감증을 가장 안 좋은 단어로 생각을 하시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게 맞다 안 맞다를 떠나서 아, 나는 불감증이야 라고 해버리면 그때부터 자기는 완전히 뭐 더 이상 성생활은 즐거운 성생활이란 불가능한 사람인 것처럼 생각할까 싶어서 제가 뭐 이다 아니다 말씀드리기가 좀 그러긴 한데, 글쎄요, 뭐 불감증이라는 단어보다는 성흥분장애 쪽으로 생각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질문하신 분이 불감증이라는 단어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의학적으로는 정말 다양한 입장들이 있기 때문에 성흥분장애란 내가 성적으로는 성관계를 가지고 싶은데 성관계를 가지고 있는 중에 어떤 성적 자극을 받아도 흥분이 잘 안 되는 상태를 말합니다. 흥분이 잘 안 되니까 결국 오르가즘에도 도달하기가 힘들겠죠. 그런 상태를 주로 얘기하는 건데 뭐 불감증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지는 저는 않습니다.
이제 그렇다면 이제 이분 같은 경우는 아직 남편분에게 말씀을 안 드리신 것 같아요. 요새 잠자리가 그냥 그렇다.
그렇죠. 사실 제일 먼저 드릴 말씀이 사실은 성 파트너가 알아야 됩니다. 뭐 지금은 남편이시니까 남편이 당연히 알아야 되죠. 뭐 좀 어색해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시는데 전혀 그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남편이라는 사람은 아내를 반드시 행복하게 오르가즘에 도달하게 만들어야 되는 그런 의무가 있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같이 노력해서 같이 어느 레벨에 올라가는 거지. 너무 남편이 상처받을까 싶어서 좀 염려스럽다. 그럴 필요는 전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저는 결국엔 관계에 있어서 모든 핵심은 태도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물론 솔직한 것도 좋은데 태도에 있어서의 센스는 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예. 예, 이해됩니다.
아무리 부부라도. 예를 들면 이제 남편분이 9 to 5 직장인이다. 그래서 월요일 저녁 제일 피곤할 때 아닙니까? 그래서 약간 신경이 곤두서 있을 때 그때 느닷없이 나 요즘 잠자리에서 아무 느낌 안 들어 이래버리면 <laughs> 그죠? 이거는 좀 감당하기가 힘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우, 진짜 저 양처가 되시겠다.
양초 아닙니다.
네, 저라면 만약에 제가 이분의 남편이라면 되게 당황스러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약간 솔직함도 좋지만 그런 상황을 배려하는, 아니 그러니까 뭐 이쪽에서 모든 걸 배려할 필요는 없지만 이제 그 솔직히 말해서 아직까지 이제 자신이 이런 고민이 있는데도 그거를 남편분에게 말씀 안 드리고 있는 상황 자체도 되게 고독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럴 뿐만 아니라 사실은 뭐 대안이 없죠. 어떻게 풀어나가야 될지를 사실 잘 모르는 거죠. 그래도 일단 남편하고 얘기가 되고 두 사람이서 어떻게 노력해보자라든지 어떻게 바꿔보자라든지 그런 시도라도 해보고 뭐 정 안 되면 뭐 의료진을 찾아가 볼 수도 있겠고요. 뭐 그런 상황인데, 근데 이제 느낌에는 또 이런 분들이 대부분이 그렇지만은 내가 오늘 즐거웠다, 좋았다, 내지는 뭐 어떤 부분이 좋았다 이런 류에 대한 얘기를 서로 안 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그렇겠죠.
그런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나름대로 그래 이게 안 좋아서 다음에 이렇게 할까 어떻게 할까 서로 간에 대화가 좀 될 건데 좀 그런 것들이 좀 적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부끄러워할 것도 없고 뭐 상대방이 또 뭐 상처받을 건가 전혀 관련이 없는 내용입니다. 말씀을 하십시오. 그래야 일이 풀리기 시작합니다.
근데 또 이분이 또 자위라도 해야 하나요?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뉘앙스상 뭔가 자위를 이 커플 라이프를 방해하는 뭔가 호환마마 같은 느낌으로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글쎄, 자위가 어떤 상태에서 하게 되느냐가 문제겠죠.
네.
예를 들면 부부가 정상적으로 어느 정도 교감도 되고 친밀감도 가지고 있고 그런 상태에서 예를 들어 내 성적 만족도가 떨어져서 뭐 한 달에 한 번 정도 자위를 한다. 그렇다면 전 전혀 문제가 안 될 건데요. 애초에 부부관계에서 성관계를 가질 생각을 잘 안 하면서 뭐 자위행위를 규칙적으로 한다 라고 한다면 그건 사실은 진짜 호환마마 같은 일이 될 수 있을 겁니다.
맞습니다.
근데 이제 이분 같은 경우는 완전히 얘기가 다른 게 어떻게 해야 내가 성적으로 자극받을 줄을 잘 모르는 분인 것 같아요. 사실은 결국 자기가 어떤 상황에서 성적 자극을 받는지를 모르는 것 같으면 자위행위만큼 편한 게 있습니까? 사실 내가 원하는 자극을 다 할 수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런 분이라면 자위행위를 당연히 해야죠.
맞습니다.
반드시 해야 되고, 이런 분들이 해야 될 첫 번째 일은 남편과 상의하고 자기 나름대로 어떤 방법으로 나가면은 또 어떤 행동을 하면은 내게 더 나은 성적 자극이 오는지를 파악을 해서 남편에게 뭐 요구든지 부탁이든지 뭐 그런 방법으로 해야 일이 조금씩 조금씩 풀려나가지 않나 싶은데요. 그래서 저는 자위행위 강력하게 저는 권합니다.
중년의 자위가 뭔가 다른 게 있을까요?
많이 다르죠. 중년이라는 사람, 자위라는 거는 결국 내가 정상적인 성적 행위를 통해서 원하는 쾌감을 얻지 못하기 때문에 하는 거거든요.
네.
때문에 젊은 애들은 예를 들어 아직은 정상적으로 성적 행위를 할 수 있도록 이제 허락받지 못한 상황이죠.
결혼 전까지는 아직 뭐 쉽지 않은 일이니까 자위행위라는 게 난 당연하다 생각해요. 반면에 중년 같은 분들은 일단은 성 파트너가 있습니다. 설사 결혼을 안 했다 하더라도 할 수 있다는 거죠. 성관계를. 그러니까 자위행위를 할 이유들이 별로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위행위를 한다는 뜻은 뭔가 자기는 불만족스러운 게 있는 겁니다. 뭐 개략적인 공감과 친밀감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 그냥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에서 자기의 성적 감각, 성감을 유지하는 것, 그 다음에 뭐 사별을 했던 이혼을 했던 혼자 있는 분이라면 당연히 그런 성감을 유지하기 위해서라도 해야 되는, 저는 반드시 권장하는 그런 상황일 수 있죠. 그래서 저는 만약에 파트너가 있다면 가능하면은 자위를 안 하는 게 좋다. 파트너가 없는 사람은 반드시 자위행위를 하는 게 좋다. 그런 입장입니다.
제가 최근에 어떤 외국 칼럼에서 되게 재밌는 걸 봤어요. 섹스 집중도를 높이는 자세에 대한 칼럼이었는데 거울을 보고 자위를 하면 좋다.
거울 앞에 서라는 거는 그건 뭐 충분히 동의가 돼요. 사실은 사람들이 뭐 일부의 관음증이 있거든요. 뭐 그걸 꼭 뭐 보고 싶어 해서라기보다 어떨까라는 궁금증, 호기심 뭐 그런 것 때문에 초점을 둔다는 게, 집중한다는 게 이제 테크닉적으로 성관계에 집중한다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성감에 집중한다면은 뭐 그건 좀 가능할 것 같기는 해요.
네.
결국 그런 것들이 이제 그 두 사람이 서로 대화를 나누면서 자기에게 적절한 걸 이제 찾아나가는 거죠. 새로운 걸 찾아나가는 과정에서는 저는 뭐 좋다고 생각하는.